식품과 연관사업 전체 수출액은 백십육억 육천만 불로.
지금 정부가 새로 출범을 했고, 저 이제 농업, 농촌 파트를 맡고 있는 저도 어, 이 자리에 있는 동안 어쨌든 농업을 좀 미래 성장 산업으로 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우리 농촌을 우리 국민 전체가 사랑하는 그런 그 공간으로 조금 방향을 전환을 해야 되겠다. 그 정도의 역할을 하고 떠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이 유구한 대한민국 역사에서 지금 이 정부가 맡고 있는 요, 요 시간 동안 정말 우리 국민, 우리 민족, 우리 국가를 위해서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게 저희 대통령님부터 우리 뭐 모든 각료들 똑같은 생각입니다. 이제 지금 정부가 여러 가지 경제가 어려워지고 하면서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옛날 어려웠을 때 뭐 머리 잘라서 가발 팔고, 저 어렸을 때 소변 본 생각도 나요. 소변통에다가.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나라를 이렇게 발전을 시켰는데, 지금 세계 십 대 선진국의 문턱에 딱 가 있지만 역시 우리나라는 수출이라는 동력을 활용하지 않으면 국가가 앞으로 나가는데 분명히 제한을 받는다. 아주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 지금 정부에서도 수출 쪽으로 지금 뭐 대통령은 대한민국 제일 호 영업사원이라고 아주 공개적으로 말씀하시고, 우리한테도 이 호, 삼 호, 삼 호 영업사원 하라고 이제 그러시는데, 어쨌든 우리 파트에서 수출을 테마로 해서 이렇게 모인 적은 제가 볼 땐 처음인데요. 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지금 우리가 오천만이 먹고 사는 이 대한민국에서 신선 농산물부터 아니면 외국에서 원료를 사다가 가공해서 부가가치를 남기고 수출하고, 또 농기계를 수출하고, 요즘 뭐 스마트팜도 있고 동물약품도 있고 여러 방면에서 지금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기왕이면 정보도 함께 공유하고 또 어려움도 같이 정부에서 풀 건 정부에서 풀고, 또 민간에서 제시해 주실 것은 제시해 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또 정말 필요한 게 어디인지 이렇게 해서 난제를 풀어가면서 조금 더 쉽게 해외 시장을 개척을 해보자 하는 그런 어떤 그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모였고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 우리가 농식품 수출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농림부가 꾸준하게 신경을 써왔는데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래서 K-Food 플러스라고 지금 작명을 저렇게 했고요. 그래서 지금 농기계도 있고 스마트팜, 동물약품, 부문이 굉장히 많죠.
새롭게 떠오르는 파트도 있고 새롭게 시장을 개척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오늘 소위 각계의 씨이오님을 포함을 해서 수출과 관련된 기관 또 회장님들 다 모이셨습니다. 오늘 그리고 이제 더 오실 분들도 계셨는데 그 여러 가지 그 뭐 이사회라든가 여건 때문에 미리 정해진 일정 때문에 다들 못 오시기도 했는데 어쨌든 마음은 다 하나로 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범식에 앞서서 어 뭐 덕담도 좋고 인사도 좋고 간단하게 이렇게 전부 참석하신 분들 좀 말씀하시고요. 결국은 우리가 힘을 하나로 모아서 뜻을 하나로 모아서 우리 농식품 백억 불을 이번에 목표로 했고, 그 다음에 농식품 말고 우리 농업계에서 수출할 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삼십억 불인데 아마 더 목표를 아까 대동 사장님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저 수출 증대 목표를 갖고 계시던데요. 뭐 단순하게 우리가 목표의 어느 저 시점, 아니, 목표점은 정해놓는 거지만 그걸 초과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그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건 뭐 그냥 일회성으로 끝나는 건 아니고 주기적으로 모이게 될 거고 여러 저 형태로 어 정말 필요한 거 이런 거는 저희들이 정부가 좀 해달라 하는 거 이건 제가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저 출범식 끝나면 추진본부 본부장 아이디어는 제 아이디어입니다. 제가 직접 하겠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아마 여러분들이 언론 통해서 이제 보시게 될 건데 삼십일 일쯤에는 아마 브이아이피께서 직접 주재해서 전략회의를 한번 하실 거고, 이어서 아마 각 부처에서, 어, 수출과 관련해서 모임체도 만들고 추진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쨌든 정말로 대한민국 농업을 발전시키고 또 농촌을 발전시키고 하는 데 있어서 여기 오늘 오신 분들, 특히 그 기업의 씨이오님들 역할이 굉장히 크다는 자부심을 가져주시고요. 어쨌든 마음속으로 서로 이렇게 좀 도와가면서 음, 제대로 우리가 역할을 하자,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